ezPDF 클래스 에디터 매뉴얼 채점 버튼 문제풀이. 안녕하세요, 선생님. 이번 영상에서는 클래스 에디터를 이용한 문제지 채점 기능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문제풀이 제작하기, 채점 버튼. 지금까지 클래스 에디터를 이용해 다양한 문제들을 만들어 보셨죠? 이때마다 나왔던 중요한 기능이 있습니다. 바로 채점 버튼입니다. 그런데 자세히 알고 나면 훨씬 유용한 자료를 만들 수 있다는 사실. 종류는 세 가지입니다. 두 개는 채점, 하나는 지우기 기능입니다. 채점 버튼은 한 페이지 당 하나만 가능합니다. 채점 플러스 점수 기능은 점수를 표시해줍니다. 옵션은 6가지가 있지요. 지우기 버튼도 페이지 당 하나만 생성하며 문제 풀이 과정을 모두 지웁니다. 이제는 클래스 에디터를 통해 버튼을 생성해 보겠습니다. 채점 버튼을 눌러주세요. 지우기 버튼도 함께 만들어주세요. 두 버튼을 적절한 위치로 이동시켜주세요. 버튼의 모양은 우측의 속성창을 통해 제공되는 기본 이미지를 사용하거나 내 이미지로 변경하기를 통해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럼 문제를 풀고 채점해 볼까요? 우와, 만점입니다. 혹시 틀리셨나요? 채점 시정답 표시 옵션으로 틀린 것을 확인해 볼까요? 지우기 버튼을 누르고 풀지 않은 상태에서 채점을 하면 이렇게 알 수 있답니다. 여기서 점수 표시 기능도 한번 써볼까요? 기존 채점 버튼을 지우고 채점 플러스 점수 버튼을 눌러주세요. 버튼과 점수가 표시되는 영역이 나타나요. 위치를 조정해서 버튼 옆에 점수가 보이게 해요. 우측 속성에서 옵션을 골라볼까요? 백분율 환산 점수는 다음 설명과 같습니다. 만점 시 100점이 표시됩니다. 두 번째는 획득 점수와 기준 점수가 표시됩니다. 간략하게 맞춘 개수만 표시할 수도 있어요. 오답을 표시하는 옵션도 있답니다. 이렇게 채점 버튼과 지우기 버튼에 대해 배우는 시간이었어요. 선생님이 만드신 문제에도 이 기능을 써서 간단 채점해보세요.